안녕하세요, 쿠피디입니다. 오늘 드디어 애플워치 구 사전 예약이 시작됩니다. 이공이삼 애플 언팩 행사에서 공개된 애플워치 구 사십일 밀리미터와 애플워치 구 사십오 밀리미터, 그리고 애플워치 울트라 이 세대와 애플워치 구 에스이라 불리우는 애플워치 se 이공이삼이 그 대상이 됩니다. 아이폰 십오의 경우는 별도로, 어, 영상을 찍은 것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개인적으로는 아이폰의 성장 속도와 편리한 혁신보다 애플워치의 성장 속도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즉 아이폰의 경우 이제는 고스펙이 유지되고 있기에 오히려 많은 애플 유저분들이 워치나 패드, 에어팟 등의 주변 기기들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. 이에 더 알뜰하게 애플워치 구 사전예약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방법과 성공하는 방법, 그리고 애플워치 구 세대의 스펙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가장 궁금한 것이 팔 세대와의 비교였는데요. 큰 디자인의 변화는 없습니다. 다만 애플워치 구 색상이 핑크가 추가가 되었고 또한 아, 아이폰과 마찬가지로 핵심에 되는 칩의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. 애플워치 구 사십일 밀리미터와 애플워치 구 사십오 밀리미터에는 에스 구 칩이 들어갔고 애플워치 팔에는 에스 팔 칩이 들어갔습니다. 애플 오에스의 특성상 씨피유의 업그레이드는 적은 차이가 아니지요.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배터리 성능까지 좌지우지하기에 그렇습니다. 참고로 애플워치 구 셀룰러와 지피에스의 경우 최대 열여덟 시간의 배터리를 자랑합니다. 이외에 디스플레이의 밝기도 중요한데요. 애플워치 구 셀룰러와 지피에스는 이천 니트의 밝기를 보여주고 있고 애플워치 팔은 천 니트의 밝기이다 보니 약 두 배 더 선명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. 또 하나 재미있는 기능이 있는데요. 바로 손가락의 제스처로 행하는 더블 탭 기능입니다. 익숙해만 진다면 더 스마트워치를 스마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아쉽게도 애플워치 구 혈당 기능은 빠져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부분이지만 제가 알기로는 기술적으로 구현하기가 쉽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애플워치 구 색상은 Product Red, Midnight, 그리고 핑크, Starlight, 실버의 다섯 가지 색상입니다. 참고로 애플워치 구 에스이라 불리는 애플워치 se 이공이삼의 색상은 Starlight, 실버, Midnight의 세 가지 색상입니다. 그렇다면 애플워치 구 가격은 어떠할까요? 일단 스테인리스 모델과 알루미늄 모델과의 차이가 있고 cellular와 지피에스 차이가 있습니다. 간단하게 애플워치 구 사-, 가격을 살펴보면 알루미늄의 애플워치 구 사십일 밀리미터는 cellular가 칠십사만 구천 원이고 지피에스는 오십구만 구천 원입니다. 애플워치 구 사십오 밀리미터 경우는 육십삼만 구천 원부터 시작이고 cellular는 칠십팔만 구천 원입니다. 여기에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면 대략 위에 알루미늄 버전보다 사십만 원 정도 더 비싸게 됩니다. 참고로 애플워치 구 에스이라 불리우는 애플워치 se 이공이삼은 지피에스는 삼십이만 구천 원이고 cellular는 삼십구만 구천 원부터입니다. 마지막으로 울트라 이 세대는 단일 모델로서 지피에스 플러스 cellular 버전이 백십사만 구천 원부터입니다. 여기에서 애플워치 구 사전예약 혜택으로 가격이 큰 차이가 나기에 많은 분들이 사전예약 방법을 숙지하고 그 기간만 기다리는 것입니다.
애플워치 구 사십일 밀리미터와 애플워치 구 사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울트라 투와 애플워치 se 이공이사까지 모두 사전예약 가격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지피에스 버전보다는 애플워치 구 셀룰러를 권해드립니다. 기본적인 애플워치 구 사전예약 방법은 워낙 사람들이 몰려서 품절이 되는 시간이 빠릅니다. 그래서 원하시는 cellular와 지피에스 버전 그리고 애플워치 구 색상을 결정하신 다음에 그 판매처로 가셔서 오 분 전부터 새로 고침 필수이고 결제 화면으로 넘어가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바로 결제까지 클릭하셔야 합니다. 온라인에 워낙 다양한 애플워치 구 사전예약 혜택과 사은품을 주는 곳이 있기에 제가 수시로 체크해서 가장 좋은 곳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. 위 영상에 나온 애플워치 구 세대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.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